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요양보호사 모의고사 46탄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 문제입니다. 3개월 이상 부신피질 호르몬 요법을 받았거나 장기적으로 혈전 예방 약물을 복용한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은? 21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골다공증이다, 그죠? 자, 틀리신 분들은요, 표준교재 156페이지입니다. 22번 문제입니다. 청골 부위 욕창 예방을 위해 도넛 모양의 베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으나 삼가해야 하는 이유는? 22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압박받는 부위의 혈액순환 저해입니다. 23번 문제입니다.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빛이 들어가지 못하여 시력장애가 발생하는 질환은? 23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3번 백내장입니다. 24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당뇨병의 증상으로 잘못된 것은? 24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질 분비물 증가입니다. 자, 틀리신 분들은요, 표준교재 179페이지입니다. 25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섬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5번 문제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초기에 사람을 못 알아봄입니다. 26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대상자의 영양관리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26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고혈압, 심장병 등을 예방하기 위해 염분 섭취를 줄인다 입니다. 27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질환으로 옳은 것은 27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간경화입니다. 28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대상자의 안전한 운동관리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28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빠르게 방향을 바꿔야 하는 운동이나 동작은 피한다 입니다. 29번 문제입니다. 노화로 인한 수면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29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수면 중에 자주 깬다입니다. 30번 문제입니다. 노인의 약물 사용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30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약의 흡수가 방해가 되므로 미지근한 물 한 컵과 복용하는 것이 좋다입니다. 자, 틀리신 분들은요, 표준교재 208페이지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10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